Hi everyone, welcome back to Easy English. This is Laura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쉬운 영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로라입니다. 오늘은요, 백구십일에서 이백 강 복습 시간입니다. 어, 교재는 이백팔십사 쪽이고요. 먼저 한국, 어, 먼저 영어 문장을 들려드리면 한국어 문장으로, 그 다음 한국어 문장 들려드리면 영어로, 들은 문장에 해당하는 그 반대 언어로, 어, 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시작할게요. What would you do if you're in my position? What would you do if you're in my position? May I throw my two cents in? May I throw my two cents in? Don't take me for a pushover. Don't take me for a pushover. I dig it. I dig it. You're the apple of my eye. You're the apple of my eye. Call it a day. Call it a day. A blessing in disguise. A blessing in disguise. A dime a dozen. A dime a dozen. Bite the bullet. Bite the bullet. It's on the tip of my tongue. It's on the tip of my tongue. 여기까지 이번에는 한국어입니다. 제 입장이라면 어떻게 할 거예요? 당신이 제 입장이라면 어떻게 할 거예요? 제 의견을 말해도 될까요? 제 의견을 말해도 될까요? 내가 우습니? 내가 우스워? 저 뭐뭐에 푹 빠졌어요. 저 무엇 무엇에 푹 빠졌어요. 넌 나의 소중한 사람이야. 넌 나의 소중한 사람이야.
무엇 무엇을 그만두다, 뭐뭐가 끝이다. 무엇 무엇을 그만두다, 무엇 무엇이 끝이다. 전화위복 또는 불행인 줄 알았는데 축복이었다. 불행인 줄 알았지만 축복이었다. 또는 전화위복. 흔해 빠진 평범한. 흔해 빠진 또는 평범한. 울며 겨자 먹기 또는 고통을 꾹 참다. 울며 겨자 먹기 또는 고통을 꾹 참다. 생각이 날 듯 나지 않네요. 생각이 날 듯 나지 않아요. 여기까지. 네, 잘 대답하셨나요? 랜덤으로 몇 가지 퀴즈를 더 드려볼게요. May I throw my two cents in? May I throw my two cents in? 그렇죠? 제 의견을 말씀드려도 될까요? I dig it. I dig it. 생각나시나요? 음악이나 소설 또는 어떤 활동, 스포츠 같은 것에 푹 빠졌어요 할 때 I dig it 쓴다고 그랬죠. 그리고 음, call it a day. Call it a day. Call it a day. 그렇죠? 무엇 무엇을 그만두다, 뭐뭐가 끝이다. 이번에는 한국어로 내가 우스워 보이니? 나 우습게 보지 마. 에 해당되는 Don't take me pushover. 그죠? Don't take me for a pushover. Don't take me for a pushover. 그리고 너는 내게 소중한 사람이야. 너는 내게 소중한 사람이야. You're the apple of my eye. 그쵸? 그리고 음, 고통을 꾹 참다. 울며 겨자 먹기. Bite the bullet. 그쵸? Bite the bullet. 마지막. 생각이 날 듯 나지 않네요. 생각이 날 듯 나지 않아요. It's It's on the tip of my tongue. It's on the tip of my tongue. 그렇죠? 네, 여기까지. 어, 반복해서 여러 번 들어보시고요. 들으시면서 음, 제가 읽어드리는 거 그대로 따라해서 어, speaking 하셔, 하셔도 좋겠고 그 해당되는 문장을 바로바로 만들어 보셔도 좋겠습니다. 어, 도저히 들어도 기억이 잘 안 나는 부분 있으면 어, 교재에 형광펜이나 뭐 셰프 같은 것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서 유난히 잘 안 들리는 부분들을 체크해 놓고 공통점, 자꾸 이 부분이 잘 안 들리네 하는 부분이 이렇게 잡히면 그 부분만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주면 좋겠죠.
네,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쉬운 영어 교재가 어, 스토어팜에서 제가 남겨놓은 이 링크에서만 판매되고 있습니다. 교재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를 통해서 교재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우리 그럼 어, 이제 복습 이백 강까지 끝났으니까 다음 이백일 강에서 이백일 강 이미 올려놓았는데요. 이백일 강부터 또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제가, 어, 저는 외국어 공부를 하는 걸 좋아하는데요. 어, 저, 제가 선택하는 방법은 교재 하나를 굉장히 여러 번 봐요. 여러 가지 교재를 두고 다양한 컨텐츠를 접하기도 하지만 한번 교재를 일 강에서 또는 그 한 권 끝까지 다 어, 떼었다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어, 새로 그걸 또 한 번 듣거든요. 또 한 번 강의를 접하는데요. 너무나 새롭게 느껴지는 강의들이 또 있으실 거예요. 그런 부분은 또 반복해서 들어주시고 한번 들었는데 어머, 이거 너무 익숙해. 그 다음이 어떤 문장인지도 내가 알 것 같아 하면 그 강, 그 강의는 넘어가시고 이런 식으로 그 한 책을, 한 교재를 또는 한 강의를 한 여러 번 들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거 훨씬 더 효과적이거든요. 네, 여러분 오늘도 어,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. 그럼 우리 다음 강에서 만날게요. See you next lesson. Have a good day. Bye bye.